도로시, 일어날 수 있을까요?
글쎄, 마음먹기 달렸다고 생각하네만 쉽진 않을 걸세. 나도 이 모양일세. 도로시는 더하면 더하겠지.
수색을 나갔다 오겠다. 상황이 좋지 않지만 물품은 필요해.
예, 저도 같이 갈게요.
그럼 나는 여기서 도로시를 지켜보...
여러분.
도로시, 자네.
괜찮으신가요?
응? 물론이죠. 문제 없어요. 방주에서 연락이 왔어요.
정말인가?
예, 같이 들어요.
방주에서 전송한 음성 파일이 있습니다. 들으시겠습니까?
예, 부탁드려요.
방주에서 갓데스 스쿼드에 먼저 갓데스 스쿼드의 리더 릴리바이스 소령의 사망에 애도를 표합니다. 그녀는 최고이자 완벽한 인류의 수호신이었습니다. 방주의 많은 이들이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가디언 작전을 성공적으로 완수해 주셨음에 감사드립니다. 방주의 모든 시민을 대표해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물품 및 병력 지원은 다방면으로 알아보고 있으나 현재 방주 내부의 문제가 다수 발생하고 있어 지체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방주의 밀봉 작업은 현재 막바지에 이르렀으나 문제가 발생하여 진행이 멈춘 상태입니다. 이 문제는 모두 지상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지상에 유일하게 잔류 중이며 최강의 전투력을 가진 갓데스 스쿼드의 문제 해결을 요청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방주는 성공적으로 밀봉되며 인류에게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내용을 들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결정권은 갓데스 스쿼드의 리더 대행이신 도로시님께 있습니다. 우리 인류는 여러분에게 큰 빚을 졌습니다. 지금까지 해주신 것만으로도 넘칠 정도의 은혜입니다. 그러니 결정에 부담을 느끼지 말아주십시오.
내용은 여기서 끝인가?
아니요. 뒷내용이 더 있어요.
계속 들어봄세.
첫 번째, 랩처의 교신 능력을 방해하고자 건설한 에블라 입자 발생장치를 파괴해 주십시오. 발생장치의 성능이 너무 과해 그 영향이 방주에까지 닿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대의 방주 밀봉 작업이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특정 좌표의 대규모 랩처 부대를 섬멸해 주십시오. 해당 좌표의 밀봉 작업은 지상과 가까운 곳에서 이뤄집니다. 밀봉 작업은 큰 소리를 동반하므로 랩처에게 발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물자 운반용 대형 엘리베이터를 파괴해 주십시오. 해당 엘리베이터는 방주의 각종 물자와 식량을 운반하던 루트로 밀봉 이후에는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방주와 이어지는 직통 엘리베이터입니다. 최악의 경우 랩처가 사용할 수가 있으므로 반드시 파괴가 필요합니다. 음. 만약 이 일을 수행해 주신다면 첫 번째인 에블라 입자 발생장치 파괴부터 진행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수호하고 있는 방주 입구와 가장 가깝고 그것이 파괴되면 여러분들과의 직접 통신이 가능해집니다. 이상입니다. 가테스 스쿼드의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 말이 도움이 될진 모르겠습니다만 방주는 가테스 스쿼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겪은 희생과 분투를 모두 잊을 수 있을 만큼의 보상을 준비해놓고요.
음성 파일이 종료되었습니다. 다음 음성 파일은 영 개입니다.
음,
방주 밀봉에 문제가 있었군요.
움직이자.
결정이 참으로 빠르군 그래.
안 갈 건가?
<laughs> 그럴 리가.
도로시, 어떻게 생각해요?
당연히 가야죠. 그렇죠?
그래. 그럼 움직이자.
당연히 찬성할 줄 알았어요. 그럼 저희는 모든 곳에 동행하겠습니다.
예? 무리예요. 제 아무리 도로시라도 그건 너무 가혹해요. 번갈아 가면서 가요.
알려지지 않은 곳엔 리더부터 발을 내디뎌야 해요.
억지 부리지 말게. 지금 마음도 성치 않으면서 무슨 말을 하는 겐가.
저는 지금 신나요. 방주와 연락이 닿았잖아요. 우리를 잊지 않았고, 우리를 위해 많은 걸 준비한다고 했어요. 갈 수 있어요. 낙원으로. <laughs> 저도요.
음, 기대되는 건 사실이네만.
지금의 저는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 저희는 빠지지 않을게요.
알겠다.
예? 스노우 화이트가 이걸 동의한다고요?
이론상 문제는 없다. 그럼 처음은 누구랑 갈 거지?
라푼젤, 저희랑 같이 가주시겠어요?
아, 예. 이번엔 제가 갈게요.
그래. 그럼 그동안 우린 이곳에서 수색하며 물품을 확보하겠다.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출발할까요?
예, 가요.
거참, 성질도 급하지.
그럼 저도 다녀올게요.
라푼젤, 홍련.
예?
피나 얘기는 한동안 꺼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도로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잘 지켜봐줘.
왜요?
상태가 신경 쓰이는 것뿐이다. 다른 의도는 없어.
예, 알겠어요.
꼭이다.
어, 알겠어요.
이렇게까지 멀리 나온 건 처음이네요. 방주 입구를 보호하면서 그 근처만 돌아다녔었는데 조금 설레지 않나요? 그럼 우리 조금만 놀다가 갈까요? 괜찮아요, 그 정도는. 자주 있는 기회도 아니고.
<laughs> 도로시가 기분 좋아 보여서 다행이에요. 이제 괜찮은 거 맞죠?
물론이죠. 저희는 괜찮지 않은 적이 없었는걸요?
예, 그럼 안심하고 갈게요. 곧 에블라 입자 발생 장치 인근에 도착해요. 그곳에선 제 jamming 능력도 약화되니까 전투를 피할 순 없을 거예요.
라푼젤의 jamming 능력은 그 머리카락에서 발생하는 거죠?
예, 한 가닥 한 가닥이 소형 jamming 장치인 셈이죠.
니케는 인간일 때의 이상향에 의해 외형과 능력이 정해진다고 들었는데 라푼젤의 이상향은 뭐였나요?
음, 간단했어요. 최대한 멀쩡히 집으로 돌아가고 싶다. 였죠.
그게 jamming 능력으로 발현된 거네요. 뭔가 원숭이손 같지 않나요?
<laughs> 그러게요. 그래도 이루어지긴 했으니까요. 도로시의 이상향은 뭐였나요?
저요? 글쎄요, 잊어버렸어요.
에이, 그러지 말고 알려줘요.
저는 살아남고 싶었어요. 랩처가 지상을 유린하는 그 광경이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그저 살아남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를 위해 어떤 능력이 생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대로 된 것 같은데요.
예?
도로시는 지금 살아있으니까.
<laughs> 예, 맞아요. 저희는 지금 살아있죠. 앞으로도 살아남을 테죠. 낙원에서 함께. 그렇죠? 우리 약속했으니까.
예, 그럼요.
에블라 입자 발생장치 발견. 다행히 주위에 랩처는 없어요.
좋아요. 그럼 부수고 돌아가죠.
예. 어, 도로시, 저기 보이는 저거...
음, 설마 무덤일까요?
가보면 안 되겠죠? 랩처가 있으니까.
안 될 게 뭐 있나요? 가보죠. 저 정도의 수는 저 혼자서도 충분해요.
이쪽으로 끌어들일 방법은 없을까요?
무덤이 망가질까봐 그런가요?
예. 무리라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음, 좋은 방법이네요. 됐어요. 끌어들였어요.
어, 조금 과격해지셨네요.
<laughs> 과격하다네요.
옵니다!
물론이죠. 잘 봐둬요. 제가 싸우는 모습을. 대략 스무 개 정도네요.
조금만 기도를 올리고 가도 될까요?
그럼요. 라푼젤,
예.
그들의 목소리가 아직 들리나요?
들리지 않아요. 죽은 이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요.
누구에게 기도하나요?
누구에게도 하지 않아요.
무엇을 위한 기도인가요?
그 무엇도 원하지 않아요.
기도로 무엇을 얻을 수 있나요?
아무것도.
그럼 왜 그곳에서 기도하나요?
목소리를 듣고 싶어서요.
라푼젤, 아직도 그런...
아니에요, 도로시. 그때 들렸던 목소리는 저의 것이었죠. 지금은 진짜 이분들의 목소리를 듣고 싶은 거예요.
왜 듣고 싶은가요?
이분들의 고향을 찾아주고 싶어요.
고향을요?
예. 그곳에서 남은 시간을 보냈으면 해요. 가장 편안했던 그 장소에서 지금까지 너무 힘들었을 테니까.
라푼젤도 그러길 원하나요? 고향으로, 집으로 돌아가서 영면에 들길 바라나요?
물론이죠. 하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저는 할 일이 생겼거든요.
할 일이라면 무슨...
정했어요. 저는
라푼젤, 방금
이건... 그렇군요. 여러분들의 기억이 이곳에 있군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기억이 흘러들어왔어요. 먼저 떠나간 분들의 기억이.
그 황금색 입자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그게 뭐길래...
영혼 혹은 다른 무언가겠죠. 에블라 입자 발생 장치를 부수고 돌아가죠. 다른 분들이 기다리겠어요. 그리고 이제 임시초소에서 방주와 통신이 되는 거겠죠?
예, 아마도요.
어서 가요. 도로시,
이분들의 몸을 옮길 순 없지만 인식표라도 옮겨요. 우리가 만들어 놓은 무덤에 함께 모셔요.
고마워요.
저도 고마워요.
방주와의 실시간 통신을 시도합니다.
들립니까? 여기는 방주. 갓데스 스쿼드, 들립니까?
됐군.
여기는 갓데스 스쿼드. 잘 들립니다.
아, 다행입니다. 에블라 입자 농도가 급격하게 낮아져 혹시나 싶어서 통신을 시도해봤는데 성공하신 거군요. 역시 대단하십니다.
저는 갓데스 스쿼드의 리더 대행을 맡고 있는 도로시입니다. 그쪽 분은?
예, 저는 중앙정부에서 이번 방주 밀봉 프로젝트의 총책임을 맡고 있습니다. 사정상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방주의 밀봉 이후 저희의 처우는 어떻게 되죠?
이전에 음성 메시지에서 전달드렸듯 최고 수준의 처우를 준비 중입니다. 그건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요. 다행이네요.
저 혹시 지휘관은 어떻게 되었나요?
지휘관이라 하시면 갓데스 스쿼드의 지휘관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살아있나요? 혹시 얘기를 나눠볼 수 있을까요?
음, 죄송합니다만 지금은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저도 사방으로 알아봤지만 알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럴 수가...
죄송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방주는 어떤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엉망입니다. 그 많은 인원이 한 번에 거주지를 옮긴 거니까요. 정리해야 할 것도 많고 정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혼돈의 도가니라고나 할까요? 하지만 확실한 건 모두가 희망에 차 있다는 겁니다. 랩처의 공포에서 벗어난 삶에 모두가 희망에 차 있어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그럼 이제 랩처 섬멸 및 거대 엘리베이터 파괴만 완수하면 우리도 그곳으로 내려가 희망을 꿈꿀 수 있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알겠습니다. 하루 한 번 상황 공유를 위해 연락드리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예, 곧 뵙겠습니다.
방주와의 실시간 통신이 종료되었습니다.
어찌어찌 되어는 가고 있는 모양이군.
예.
그럼 오늘은 쉬었다가 내일 바로 출발함세. 이번엔 내가 함께 가겠네.
알겠어요. 스노우 화이트가 안 보이는데 혹시 무슨 일 있나요?
아, 경계를 서고 있네.
못 말리겠네요.
뭐, 걱정 말게. 정 힘들면 얘기하겠지.
얘기를 안 하니까 문제죠. 아니요, 만나러 안 갈 거예요. 어차피 또 맞는 말만 골라서 할 테니까.
<laughs> 그렇지. 그래서 딱히 할 말이 없지.
그럼 저흰 들어가서 먼저 쉴게요. 홍련도 푹 쉬어요.
그래, 주무시게.
스노우 화이트.
고생했다. 도로시는 괜찮던가?
예, 괜찮아 보였어요. 다 이겨낸 모양이에요.
그래.
마음이 강하네요, 도로시는. 스노우 화이트?
그래. 이제 쉬어라.
교대해줄 생각은 아직도 없나요?
없다.
<laughs> 예, 부탁드릴게요.
그래.
쉬기 전에 잠깐 들를까? 응? 도로시,
아, 라푼젤.
안 주무셨어요?
저걸 깜빡해서요.
이쪽으로 옮기셨군요. 고마워요, 도로시.
뭘요? 라푼젤. 저는 앞으로 이곳을 목숨을 잃은 분들의 고향으로 만들고 싶어요. 지상에서 발견한 갈 곳 잃은 그분들을 이곳에 모시는 거죠. 몸을 데려오진 못하겠지만 그 흔적만이라도 가져온다면 이곳은 지상에서 가장 거룩한 장소가 되지 않을까요?
예, 반드시 그렇게 될 거예요.
대단해.
이걸로 끝인가? 대규모의 랩처 부대라길래 조금 기대했는데 싱겁군 그래.
예전부터 느낀 건데 홍련은 이상할 정도로 강하네요. 뭐가 다른 걸까요?
<laughs> 그건 내가 반칙을 쓰고 있기 때문일세.
반칙이요? <laughs> 그럴 리가요.
어디 보자. 오 년 정도 지났나? 랩처와 싸우기 시작한 지. 처음에는 프로토타입 니케 대 프로토타입 랩처의 싸움이었지만 서로 눈부신 속도로 진화하기 시작했지. 니케는 랩처를 효율적으로 죽이기 위해, 랩처는 니케를 효율적으로 죽이기 위해 서로 진화해갔어. 그 랩처의 진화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은 니케가 총기를 사용한다는 것일세. 랩처는 총기를 사용하는 니케를 보다 효율적으로 죽이는 방향으로 진화했지. 그런데 나를 보게 이런 걸 쓰고 있네.
그렇군요. 규격 외라는 얘기군요.
그렇지. 놈들은 나를 죽이기 위해 진화하지 않아. 단 하나뿐인 검을 휘두르는 니케를 죽이기 위해 진화하는 건 비효율적이지. 하지만 나는 진화하고 있네. 검으로 랩처를 죽이는 법이 날이 갈수록 예리해지고 있지. 내 입장에서 놈들은 제자리 걸음. 나는 도약하고 있는 것일세. 그러니 강하지.
홍련 정도라면 랩처 입장에서도 경계할 만할 텐데요.
<laughs> 나 하나가 전쟁 전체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겠는가
그렇게 말하지 말아요. 홍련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뒤집어 놓을 걸세. 언젠가 이 검으로 퀸의 목을 베어버릴 걸세. 전혀 신경 쓰고 있지 않은 상대에게 목이 달아난다면 그거 참 유쾌하지 않겠나?
<laughs> 그렇네요. 그 다음은요?
아, 글쎄. 싸우기 위해 태어났으니 이 목숨이 끊어지기 전까진 검을 휘둘러야겠지. 썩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네. 내가 가장 잘하는 것만 하다가 떠나가는 게.
저희는 홍련이 다른 것에도 삶의 목적을 가졌으면 해요.
음, 뭐, 안 그래도 생각해둔 것이 있네.
정말요? 뭔가요?
술을 직접 만드는 것일세.
하,
그렇게 한심하게 쳐다보지 말게.
한심하니 어쩔 수 없네요.
음, 얼마 전 내가 아무렇게나 뿌려놓은 씨앗이 싹을 틔운 것을 기억하는가?
예, 기억하죠.
이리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에 새 생명이 태어났다는 건 내 입장에선 충격에 가까웠다네. 잊고 있었던 게야. 이 땅은, 이 지상은 비록 망가졌으나 죽은 것이 아님을. 문명이 무너지고 인류가 사라졌다고는 하나 이 땅은 아직 생명으로 가득 차 있네. 랩처를 생명으로 취급해야 할지는 잘 모르겠으나 지금껏 죽이는 것만 반복해왔네. 죽이는 것 말고 살리는 것을 해보고 싶어. 그래서 선택한 것이 농사일세.
농사?
그렇다네. 농사. 새로운 것이 태어나는 그 과정을 경험해보고 싶네. 두 눈에 새겨두고 싶은 걸세.
<laughs> 그 끝엔 술이 되는 거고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요. 싸우기만 하다가 바스러지는 삶은 너무 슬프니까요.
해서 나는
임시 초소에 텃밭부터 시작하죠.
응?
임시 초소에 작은 텃밭을 만들죠. 그걸로 먼저 시작해보는 거예요.
음, 그거 괜찮은 생각이군.
가서 바로 준비해봐요. 대단해.
랩처 부대의 섬멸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거대 엘리베이터 파괴로군요. 아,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만 방주 밀봉까지 삼 주가 더 소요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지상의 문제 때문에 지체된 모양이군요.
예, 맞습니다. 죄송합니다만 삼 주만 더 그곳에서 버텨주실 수 있겠습니까? 다음 목표인 거대 엘리베이터를 통해 물자와 식량을 보내겠습니다. 한 달치는 될 테니 그걸로 어떻게든 버텨주실 수 없을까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삼 주 정도 더 버티는 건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물자를 실어 올려보내겠습니다. 수령하신 후 엘리베이터를 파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것까지 완료해도 통신은 유지되는 거겠죠?
물론입니다.
알겠습니다. 일이 끝난 후 연락드릴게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통신을 종료했습니다.
음, 물자 지원이라.
그럼 이제 수색은 안 나가도 되는 건가요?
그렇지. 이곳을 방어하는데 좀 더 전념할 수 있겠군.
요즘에는 습격도 잘 없긴 하지만요.
저흰 바로 출발할게요. 스노우 화이트는요?
곧 수색에서 돌아올 걸세.
왔다.
어서 오세요. 수고하셨어요.
뭐 수확이라도 있는가?
사슴을 잡아왔다.
또? 아니, 자네. 사슴한테 무슨 원한이라도 졌는가? 음, 그런데 우리 중 그걸 손질할 수 있는 이는...
아,
도로시,
예?
사슴 손질을 부탁하지.
예, 알겠어요.
응?
도로시, 그걸 할 줄 알아요?
응? 예, 못할 건 또 뭔가요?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걸요. 그렇죠?
그럼 부탁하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laughs> 별거 아니었네요, 생각보다.
어, 대단하군. 나중에 나도 배워야겠네.
저는 속이 좀 안 좋아졌어요.
훈제해서 보관하자. 홍련, 부탁해도 될까?
알겠네. 조금쯤은 직화로 구워서 먹어도 되겠지?
그 정도야 문제될 건 없겠지. 그럼 도로시, 우리는 출발하자.
예. 그러고 보니 스노우 화이트.
뭐지?
전에 절 도와줘서 고마워요.
천만에. 필요한 일을 했을 뿐이다.
그 뒤로 잠은 좀 주무셨나요?
아니,
스노우 화이트, 그러다가...
걱정 마라. 내가 인간성을 잃을 일은 없으니까.
어,
도로시?
예. 응? 왜 그러시나요? 저일 그렇게 빤히 쳐다보고...
도로시.
예?
왜 자꾸 저희라고 말하는 거지? 거긴 너 혼자밖에 없다. 넌 대체 뭘 보고 있는 거지?
스노우 화이트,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미안하지만 라푼젤과 홍련에게 널 지켜봐 달라고 했다. 한 번씩 대화가 이어지지 않았다고 해. 마치 네가 누군가와 대화하고 있는 것 같다고 했다.
예? 그거야 당연히...
피나가 지금 네 옆에 있나?
예, 아까부터 계속 있죠. 지금까지 계속 같이 있었잖아요.
저는 지금 신나요. 방주와 연락이 닿았잖아요. 우리를 잊지 않았고, 우리를 위해 많은 걸 준비한다고 했어요. 갈 수 있어요. 낙원으로.
방주라, 이거 엄청 기대되네요. 벌써부터 잠 못 잘 것 같아요.
<laughs> 저도요.
음, 기대되는 건 사실이네만.
이렇게까지 멀리 나온 건 처음이네요. 방주 입구를 보호하면서 그 근처만 돌아다녔었는데 조금 설레지 않나요?
그러게요. 이렇게 멀리 나오는 것도 괜찮네요.
그럼 우리 조금만 놀다가 갈까요?
괜찮나요? 다른 사람들이 기다릴 텐데.
괜찮아요, 그 정도는. 자주 있는 기회도 아니고.
<laughs> 도로시가 기분 좋아 보여서 다행이에요.
저희는 지금 살아있죠. 앞으로도 살아남을 테죠. 낙원에서 함께. 그렇죠? 우리 약속했으니까.
예, 도로시님.
예, 그럼요.
설마 무...